이게 아마 워로드가 무력 세팅까지 해서 대난투를 두 번 볼 겁니다. 실리안 버프에다가 아드까지 먹으면 이게 진짜 생각보다 엄청 세가지고 뽕맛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워갈서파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워갈서파란 무엇이냐? 이제 워로드 갈망, 서포터, 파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즌투에서는 여러가지 세트템이 있었어요. 사멸, 지배, 갈망, 파괴, 환각 뭐 이런 세트템들이 있었는데 시즌투에는 서포터가 갈망을 끼고 움직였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반대로 워로드가 갈망을 끼고 서포터가 파괴를 끼는, 서포터가 파괴를 껴서 쿨감을 줄인 다음에 버프를 올리고, 그 워로드가 서포터를 대체해서 시너지를 주고 딜러 두 명의 디피에스를 미친듯이 올리는 고점 세팅이다. 지금으로 따지면 축복의 여신 대신에 뭐 끝없는 마나에 무한한 마력, 뭐 마나 용광로 같은 거 써가지고 쿨감을 미친듯이 줄여서 바드가 극특의 극신속 마냥, 워로드가 이제 뭐 정열의 춤사위 같은 걸 바드가 원래 끼던 걸로 해서 갈망효과 플러스 너겟까지 껴서 고점을 올리는 세팅으로 하고, 그리고 요번에는 대난투라는 폭딜 기믹 같은 게 생겼는데 이게 무력화가 되면 들어가지는 사이클이다 보니까 워로드가 갈망 효과에 급타까지, 그리고 전태 시너지까지 해서 빠르게 대난투까지 들어가서 디피에스를 미친듯이 올리는 겁니다. 이게 워갈서파다. 우선 워로드님 세팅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전투력 천오백사십이죠. 급타 끼시고 분쇄 주먹, 카드는 너겟, 바드님도 이제 극특, 각인, 정기흡수에 급타를 들어주시고 이렇게 세팅 완벽하게 돼 있고요. 어, 저는 에스더 엘라엘라가 아니라 에스더 엘라엘라엘라 엘라 삼엘라. 블레이드님도 급타를 껴주셨어요. 좀 더 빠르게 무력을 보기 위해. 워로드님이 잘해주셔야 되는 게 워로드가 기믹을 아마 다 할 거예요. 힘드시겠지만 빡세게 좀 부탁드리고, 일 간 딜몰이보다는 이 간 딜몰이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디피에스가 얼마만큼 나오는지 한번 체크 좀 해보겠습니다.
이?
쓸 거예요. 버블 아끼시고. 채웠나요?
네.
적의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오케이. 미리 올려놓으시면 좋아요.
공격의 빈틈을 찾아 회피할 수 있도록 집중해야 합니다. 적의 움직임을 간파하셨군요. 이대로 계속 적에게 집중해 주십시오.
아래.
준비됐어요.
오케이. 올려주세요.
네.
됐어요. 준비.
올려주세요.
네. 준비됐어요.
아직 안 됐어요.
네.
올려주세요. 준비.
네.
아, 이건 좀 망했네.
삼 버블 있어요.
오케이, 끝났어.
적의 그림자가 형체를 갖추고 있습니다.
열두 시.
허상에 속지 말고 본체에 집중하십시오.
수연 있어요.
맞아. 버프 있나요?
어? 네, 있어요.
끊겼어? 오케이, 주세요.
아니요, 있어요.
앞에 조심해.
선장님 참치 어획량이 마음에 안 드시면
이번에 좀 느려요. 이 버블이라도 드릴게요. 다
아직, 아직
빠르게 유통 버튼
채워지면.
세 개 다 아직 안 됐어.
눌러주십시오. 고봉밥 무시할 때마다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준비됐어요.
네.
올려주세요. 네. 버프 있나요?
삼 버블.
오케이.
스킬 안 뺄게요.
이제, 이제 아껴야 돼요. 시계 좀 아껴주세요.
네.
자, 이거 좀 채울게요.
전 버블 채울게요.
채울게요. 저도 좀 채울게요. 카운터 쳐줘야 돼. 아껴, 아껴. 대기. 됐어. 밀죠?
네.
밀어주세요. 굿.
다 들어가요.
맞아.
다음 거는 아리아랑 같이 들어가요. 삼 버블.
맞아.
오케이, good. 오케이, 버프.
삼 버블 있어요.
오케이, 주세요.
괴물의 상태가
올려놓으세요.
네.
심상치 않습니다. 결코 당황하지 마십시오.
기믹 해야 돼. 버프 또 있나요, 혹시?
이 버블.
네, 이거 아, 이거 백이십사 이라 애매하네. 그냥 수락에 한번 쏠게.
네.
됐다.
양옆.
맞아. 됐어, 채웠어. 느낌, 느낌 좋다.
네, 저도 다 채웠어요.
친구 먹었고.
아리아도 있어요. 제가 암수 던질 거예요.
이번에 집중, 이거 도자기 진짜 좋거든? 좀만 집중하자.
다 들어갔어요. 포션 드셔야 돼요.
제가 먹고. 버프 될 때 콜해주세요.
삼 버블 있어요.
오케이, 대기. 주세요. 올렸죠?
아, 되게 네, 올려놨어요.
아, 됐어, 됐어. 파괴 좀. 네, 쿨하게.
지진.
부셨어. 버프 언제 되나요? 콜 좀.
지금 이 버블.
오케이, 될 때. 이거, 이거 내가 부실 거야.
삼 버블.
오케이, 올려주세요.
네.
기별이 해서 해서 넣어놓고
어, 잘 들어.
아, 이거 헤드 어택인데 백 어택 판정으로 돼. 아.
옆
앞에 조심해. 이제 무력해야 돼. 회수 같은 거 잘 던지시고.
아이고
오케이, 아껴놓을게요.
아빠가 나오고
여기 이거 하면 끝나. 무력.
가요.
가라. 끝났어. 아까처럼 잘 이어주세요.
뭐 암수 들어가 있거든요. 워로드님 바로 이어주세요, 이거. 이어주셔야 돼요. 삼 버블 안 끊겨요. 그냥 그대로 하세요.
오케이.
다 들어갔어요. 아리아까지.
가만히! 이십삼억 팔천사백.
아, 깝이다. 아,
아, 아.
아, 이십사 할 수 있었는데, 아.
십사, 아깝다.
아, 이게 이십사억까지 뜰 수 있었는데. 아, 아깝다, 아까워. 이십사억 넘게 나올 수 있었는데, 왜냐면 스킬이 다 있었거든요.
네,
그래도 이기셨네요.
네, 그래도 이겼다! 그래도 이겼어!
이, 이겼어.
눈가루 컷!
감사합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장난 아니네? 어? 칠백억? 그냥 지리긴 한다.